대한민국 스마트폰 게임을 대표했던 애니팡이 애니팡 매치라이크라는 이름으로 완전히 새롭게 변신했습니다. 위메이드 플레이는 기존 애니팡이 가지고 있는 퍼즐 요소의 RPG 장르와 로그라이크 요소를 접목하는 것에 성공했습니다. 다만 이런 방향성이 시장에 먹힐지는 두고 볼 필요가 있습니다. 실제로 애니팡 매치라이크는 출시 직후인 지난달 십 일 한국 플레이스토어 인기 게임 일 위에 올랐지만 현재는 상위권에서 모습을 감췄습니다. 앞서 애니팡은 스마트폰 보급률이 현재보다 현저히 낮았음에도 불구하고 지난 이천이십이 년 출시한 지 단 칠십사 일 만에 다운로드 수 이천만 건을 달성했습니다. 최전성기 시절 하루 이용자 수 칠백만 명에 달할 만큼 크게 성공했던 명실상부 일 세대 스마트폰 게임의 대표작으로 꼽을 수 있습니다. 새로운 모습으로 변모를 꾀한 신작 애니팡 매치라이크가 과거의 영광을 재현할 수 있을지는 여전히 미지수인 상황입니다. 형은 너무 뛰어났고 아우는 생각보다 금방 인기를 잃고 있기 때문입니다. 애니팡 매치라이크는 기존 유저에게 익숙한 캐릭터인 애니, 헌터, 레오 등 애니팡 프렌즈 캐릭터들이 등장합니다. 퍼즐을 풀고 몬스터를 처치해 스테이지를 클리어해 얻은 장비와 재화를 통해 캐릭터를 강화해 나가는 게임입니다. 새롭게 장르를 융합한 만큼 기존과는 다른 재미는 장점으로 다가왔지만 부족한 부분 역시 눈에 많이 들어왔습니다. 애니팡 매치라이크가 가진 차별점이라고 하면 대부분의 퍼즐 게임에서 등장하는 특수 타일의 활용법입니다. 가로와 세로 혹은 십자, 넓은 범위를 한 번에 터뜨릴 수 있는 범위형 특수 타일은 기존 퍼즐 게임에서는 생성된 위치에서 양옆과 위아래 한 칸 정도를 움직이며 사용할 수 있습니다. 퍼즐 게임을 즐겨본 이용자라면 이 같은 경우 때문에 기껏 특수 타일을 생성하는데 성공하고도 시원하지 못하게 플레이한 경험이 있을 것입니다. 애니팡 매치라이크에서는 특수 타일을 꽤 넓은 범위로 이동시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퍼즐 맵에 존재하는 몬스터를 효과적으로 처치하기 위해서 마련한 시스템으로 보이는데 이로 인해 플레이가 시원시원해져 장점으로 다가왔습니다. 또 퍼즐 게임 장르는 타일을 얼마나 화려하게 부수는지가 굉장히 중요한 요소입니다. 애니팡 매치라이크는 정해진 타일을 다 부수는 것이 아닌 퍼즐 맵에 존재하는 몬스터를 타격해 처치하는 것이 목표인 만큼 타일을 부수는 액션보다는 몬스터를 타격하는 맛에 중점을 뒀습니다. 특수 타일을 활용한 공격은 말할 것도 없으며 턴이 종료할 때마다 화면 상단에 위치한 캐릭터가 적을 공격하는 연출도 괜찮은 편입니다. 단점을 꼽으라면 난데없이 시작하는 정체를 알 수 없는 거대한 슬라임의 형체와 진행하는 튜토리얼과 초반부 스토리입니다. 애니팡 매치라이크는 게임을 실행하자마자 아무런 개연도 없이 대뜸 거대한 보스와 튜토리얼을 진행하게 됩니다.
퍼즐 맵 안에 몬스터가 자리를 차지한 게임의 기본 형식과는 다른 방식이기에 대뜸 뭐하는 거지? 라는 생각이 절로 들었습니다. 그나마 튜토리얼은 게임을 진행하는 방식을 설명해야 하기에 이런저런 설명이 자막으로 나왔지만 게임의 전반적인 맥락을 담당하는 초반 스토리는 더 심각한 상태였습니다. 아무런 더빙과 자막도 없이 단순한 그림으로만 상황을 설명하는데 몬스터가 마을을 침공하게 된 배경이라든지 기초적인 스토리를 받쳐줄 만한 설정에 대한 설명이 단 하나도 없습니다. 장비 강화나 기본적인 시스템에 대한 설명도 부족하다고 느꼈습니다. 게다가 상점 탭과 스테이지 진행 중 레벨업을 통해 강화 효과를 선택하는 방식은 타사에서 출시해 인기를 끌었던 게임 탕탕특공대와 상당히 유사한 모습을 보입니다. 다만 각성 조합이라는 시스템을 활용해 차별점을 꾀하기는 했습니다. 현재 퍼즐 게임 시장은 완전한 레드오션 상태입니다. 엔씨의 퍼즈업도 플레이 당시 이 정도면 상당히 잘 만들었다라고 생각했지만 금방 서비스를 종료했습니다. 돈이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애니팡 매치라이크 역시 퍼즐 게임 장르인 이상 큰 매출을 기대하기는 힘든 상태입니다. 실제 게임 내 과금 시스템도 이용자들로부터 답답함을 느끼게 만들어 소액씩 결제하도록 유도하는 종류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같은 과금 모델은 게임이 크게 흥행해 이용자가 상당히 많을 경우에나 유효합니다. 리뷰를 작성하는 위메이드 플레이의 애니팡 매치라이크는 모바일 인덱스 순위에서 찾아볼 수 없는 상태며 플레이스토어 일 위 자리는 자사의 다른 퍼즐 게임 애니팡 머지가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위메이드 플레이가 애니팡을 다른 요소와 결합한 도전은 꽤나 괜찮은 발상입니다. 다만 일반적인 퍼즐 장르에서 한 발 더 나아가 새로운 장르와 융합한 만큼 색다른 재미를 지속적으로 추구하고 인기를 이어나갈 수 있을지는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토요라이프였습니다.